2025년 5월 네 번째 주간, 교회력으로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맞이하는 다섯 번째 주간 금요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소금빛교회 관조기도회를 함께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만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또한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모두 다 함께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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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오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들으십시오. 이는 부활하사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모든 사람과 온 창조세계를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여호수아기 13장 8절로부터 14절을 통해 우리와 세상에 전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므낫세 지파의 다른 반쪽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와 함께 이미 요단강 건너편 동쪽 땅을 모세에게 유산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땅은 아르논 협곡 끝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에서 시작하여 디본까지 뻗은 메드바 고원 전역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왕 시혼의 모든 성읍을 지나 암몬 사람의 경계까지 이르렀습니다. 또한 길르앗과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땅, 헤르몬 산 전역, 살르가까지 뻗은 바산 전지역, 곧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가 그 땅에 포함되었습니다. 옥은 르바 사람의 마지막 생존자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물리치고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레위 지파만은 유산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드리는 불살라 바치는 제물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잠시 주님의 말씀을 같이 듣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고자 하시는 두 가지 은혜와 도전은, 첫 번째, 이스라엘 민족이 모든 사람을 다 처리하지 못했다라는 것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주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기 기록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우리 주 야훼 하나님이 모든 사람과 온 창조 세계를 자기의 거룩한 나라로 그 백성으로 삼으시는 것을 전혀 거절하거나 그것을 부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신 데는 분명하게 모든 사람과 온 창조 세계를 자기의 거룩한 나라, 자기의 거룩한 민족으로 삼으시는, 백성으로 삼으시는 그 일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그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언급되고 있는 여호수아기 기록자가 말하는 그들을 다 처리하지 못해서, 그들을 다 물리치지 못해서 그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말은 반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적어도 주님이 보시기에, 주님의 백성이 보기에 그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것. 물론 누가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기 기록자는 분명하게 그것을 주님이 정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은혜와 도전은 주님이 우리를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모든 사람과 온 창조 세계를 주님의 거룩한 나라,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게 하기 위하여 거룩한 증인으로 부르셨지만 또한 동시에 하나님 심판에 대한 것을 증언한, 하나님의 공정한 재판에 대한 분명한 선언을 하는 그 일을 위해서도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기에는 저들만큼은 도저히 안 된다라는 분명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인식이라는 것 자체가 오랫동안 세월을 지나놓고 보니 실제로 그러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오늘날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합니까? 잘못 판단하면 얼마나 위험한 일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기 기록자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정한 재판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 증인의 삶이 오히려 우리에게 화살로 돌아와 우리를 심판하고 우리를 재판하고 우리를 징계 내리는 그 일로 사용될 것이다라고 여호수아기 기록자는 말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도대체 누가 어떤 사람을 하나님 이름으로 하나님이 재판하신다라는 것을 증언할 수 있습니까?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당신이 누구이건데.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면 그 모든 재판, 우리가 그것을 증언하던 증인으로서의 삶이 오히려 우리를 공격하는 올가미가 덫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향하여 하나님의 재판을 선언하는 사람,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주님도 우리를 분명하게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 판결 내리시고 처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일을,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려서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 일을 우리가 교만하게 버린다면 주님은 우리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은 므낫세 반쪽 지파를 그들이 스스로 갈라지는데도 일단은 그것을 받아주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므낫세 반쪽 지파, 즉 므낫세 전체 지파 중에 절반은 요단강을 건너 서쪽으로 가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요단강 동쪽에 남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 같은 므낫세 지파의 다른 절반은 우리는 건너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아마 므낫세 지파 안에서 꽤 심한 다툼과 싸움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것을 일단은 나누시고, 하지만 그들의 하나님 앞에서 같은 거룩한 민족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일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 한국에 있는 많은 개신교단들이 나눠진 것들에 대해 그 주님의 은혜가 거기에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은, 더 온전한 것을 위하여 우리는 저들과 헤어져서 새로운 교단을 형성하고 새로운 노회를 형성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교단들이 나왔고 수많은 노회, 수많은 지방회들이 찢어져서 갈라져서 지금 현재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개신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일단 인정하셔서 우리가 나눠졌던 것을 우리는 어쩌면 인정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주님이 그것을 다시 하나로 합치는데 열심을 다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나눠진 것이 지금 당장 주님께서 인정하셔서 그냥 그렇게 나눠지게 하셨을지라도 거기서 영원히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들으십시오. 우리 주님이 모든 성도와 온 창조세계에 거룩한 얼굴을 보이시며 생명의 음성을 시편 16편 1절부터 11절을 통해 들려주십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소서. 죽을 힘 다해 주께 피합니다. 하나님께 구합니다. 제 주님이 되어주소서. 하나님 없이는 모든 것이 헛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도처에 두신 이들, 저에게는 더없이 훌륭한 친구들입니다. 신을 사러 가지 맙시다. 신들은 사고 파는 물건이 아닙니다. 저는 신의 이름을 결코 상품 대하듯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처음부터 주님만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니 주께서 저를 택하신 것이었습니다. 주께서 제게 집과 마당을 주셨고 저를 주님의 상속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깨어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운 조언, 잠잘 때도 제 마음 굳게 붙듭니다. 저 밤낮 하나님을 붙들겠습니다. 귀한 것 주시는 주님을 절대 떠나지 않겠습니다. 제 마음은 행복하고 제 삶은 안팎으로 확고합니다. 주께서 제 지옥행 승차권을 취소해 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그리로 갈 일이 없습니다. 주님은 제 발을 생명길에 두셨고 그 길은 온통 주님 얼굴빛으로 환히 빛납니다. 주께서 제 손을 잡으신 그날 이후로 저는 바른 길에 서 있습니다. 이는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 영광 받으소서.
지파가 나눠진 또 이스라엘 지파가 결국 하나님의 그 공정한 징계를 증언해야 하는 일을 다 하지 못해서 결국 혼합된 인생을 살아갔을지라 결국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바르게 인도해 주신 분이십니다. 혼합되어 있는 인생조차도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온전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이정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좋은 일, 선한 일을 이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시편 16편 시인의 노랫말처럼 주여, 우리가 간절히 주님의 얼굴만을 구합니다. 그 주님의 환한, 그 좋으신 그 일을, 그 주님만을 따라갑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인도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우리 각자의 수도실로 들어갑시다. 침묵 가운데 주님 앞에 홀로 있을 때 우리 각자에게로 찾아오셔서 거룩한 얼굴을 보이시며 생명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우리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며 함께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관조의 시간을 잠시 동안 가지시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우리 각자에게로 찾아오셔서 생명의 음성을 들려주시며 거룩한 얼굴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모든 주님 백성의 처절한 감사와 간구의 기도를 홀로 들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같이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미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생명의 교제를 나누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한 분 하나님 이름을 송축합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아버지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성령님께서 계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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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 그리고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것으로 교회력 주님 부활하신 이후 다섯 번째 맞이하는 주간 금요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소금빛교회 관조기도회를 마무리합니다.